안녕하세요, 닥터스위스입니다. 오늘은 시술 전후 케이스를 시술량, 필러의 양과 관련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마 필러를 할 때 왜 이렇게 시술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면, 시술량이 많으면 결코 자연스럽게 예쁜 이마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필러 부작용은 어떤지, 가격은 어떤지 정말 많은 걸 알아보죠. 하지만 우리가 필러 할 때 가장 목적이 뭡니까? 목표가 뭐냐면 가장 자연스러운 이쁜 이마를 만드는 건데, 이거에 대한 것은 많이 알아보지 않는 것 같아요. 자, 제 이마를 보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제 이마를 보시면, 자, 보통 우리가 필러가 꺼지면 이 가운데 부분이 대부분 꺼집니다. 가운데 부분이 꺼지고 위쪽은 많이 꺼지진 않죠. 대부분 있고 아래쪽 이렇게 뼈가 있고, 필러를 5cc 이상 이렇게 많이 채우다 보면 이 필러가 여기만 채워지지는 않습니다. 꼭 위로 올라갑니다. 올라가다 보면 이 위쪽에 있는 거를 살려놓지 않고 그대로 필러로 계속 채워서 올라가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전체가 필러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. 이마가 이렇게 빵 라인이 나오면 우리가 예쁘다고 느끼는 게 아닙니다. 너무 부담스럽게 뭔가 차 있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죠. 그래서 자연스러운 이마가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자연스러운 이마 필러를 위해서는 항상 양을 5cc 이상 넘지 않고 보통은 2cc에서 3cc, 좀 많이 꺼진 경우 4cc 정도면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. 시술 전후 사진을 가지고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자연스러운 이마 필러 시술 케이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마를 보시면 많이 꺼지지는 않았습니다. 많이 꺼지지는 않았는데 아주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잘 넣어주면 상당히 예쁜 이마가 될 겁니다. 하지만 이런 이마를 너무 과하게 넣은 경우에는 이 이마보다 훨씬 못한 이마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성괴 느낌이 나버리면 훨씬 마이너스가 됩니다. 전체적으로 큰 틀의 흐름, 위에 있는 내 자연스러운 이 이마를 살려놓고 아래쪽으로 흘러가게끔 하는 이런 이마를 만들어야지만이 아주 자연스러운 이마가 나옵니다. 무조건 tunneling을 심하게 해서 이 전체를 빵빵하게 채워버리면 이런 이마는 자연스러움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안 하면 못하는 이마가 됩니다. 그래서 시술 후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줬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러운 이마가 나왔습니다. 네, 이마처럼. 자, 봐보시면 45도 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 이마에서 연결된 듯한 이마를 나오기 때문에 전혀 성괴 느낌이 나지가 않습니다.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온 듯한 이런 느낌의 이마가 나옵니다.
자, 전, 후, 45도 전, 후, 90도 전, 후. 네. 지금도 이 케이스를 설명하는 이유는 이 케이스도 절대 오버해서는 되지 않는 이마입니다. 약간 자연스럽게 넣어서 이 위에 있는 이 이마의 흐름을 잘 살리고 바로 이런 연결 부위하고 잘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. 특히 이 부위가 신경혈관이 많기 때문에 이 부위의 연결을 자연스럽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위쪽과 연결되면서 가면 아주 흐름이 내 이마처럼 자연스러운 이마가 됩니다. 이 아래쪽 뼈가 이렇게 툭 튀어나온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도 남자들 이마에 많고요. 나이 드신 분들도 많고. 그래서 이런 이마는 이렇게 항상 얼굴이 늘어져 보이고 약간 남성스러운 느낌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전체를 이 선에 맞게 자연스럽게 올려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전혀 오버만 느낌은 많이 달라진 느낌이죠. 측면에서 90도에서 보면 자연스럽게 이마가 올라간 듯한 느낌. 45도, 이제 90도입니다. 90도에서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위에 이마가 이렇게 뼈가 있는 경우 이 케이스도 많이 있습니다. 이 케이스도, 이런 케이스도 위를 잘 올려놓으면 아주 좋은 이마가 됩니다. 정면 45도, 90도. 오늘은 이마 시술 제2탄 동영상을 올렸습니다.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닥터스위스였습니다.